안녕하세요. 다육하우스입니다. 꽃은 요렇게 구절초나 일반 뭐 요렇게 생겼어요. 상록 구절초라고 합니다. 가격은 4,000원이고요. 월동이 잘 된다고 이렇게 되어 있어요. 색감이 이렇게 잎에 은색으로 요렇게 약간 좀 은엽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요, 참 잘 자라요. 굉장히 강해요. 구절초들이 보통 늦가을에 이렇게 피잖아요. 요거는 봄에, 초봄에 이렇게 핍니다. 지금 이렇게 피는 거는 하우스를 굉장히 따뜻하게 해서 열 처리를 해서 이렇게 꽃이 이제 개화가 돼서 이렇게 나오는데요. 실질적으로 봄에 꽃이 피고 되면 한 4월, 노지에서는 뭐 그 정도에 이렇게 피는 걸로 알고 있어요. 5월. 중부는 한 4에서 5월로 이렇게 넘어가면서 남부에는 4월에 이렇게 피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전국 노지 월동이 이렇게 잘 된다고 하는데요. 저는 실제로 노지에서는 안 키워봤어요. 요거를 한 4, 5년 전부터 요렇게 한 포기씩 이렇게 데리고 와서 키워보는데요. 잘 자랍니다. 오히려 겨울에 이렇게 쌀쌀한 베란다에서 요즘에 이렇게 이제 꽃이 나오는 거를 가지고 와서 키우게 되면은 굉장히 잘 자라요. 이게 한 5월 달까지는 잘 자라요. 근데 이제 6월 달 정도부터 해갖고 잎이 하엽이 이렇게 지면서 여름에 더위를 못 견뎌 가지고 여름에 이 장맛비를 맞힌다든지 막 이러면은 여름에 얘가 죽어요. 그러니까 이제 추위가 잘 견디는 아이들은 여름에 못 견디듯이 이렇게 해서 저는 해마다 이게 여름에 실패합니다. 비를 맞춰서도 실패하는 것 같고요. 이렇게 돼요. 여름에 이걸 노지에서 중부나 남부에서 노지에 이게 키우셔가지고 이게 녹지 않고 잘 저기가 되시는 분은 댓글을 좀 달아주시면 굉장히 고마울 것 같아요. 저는 여름에 안 되는 아이가 하나이 중에 이 아이예요. 작년에도 제가 만 몇천 원짜리 가져온 거 기억나시죠? 그렇게 해갖고 이 흙이 굉장히 좋은 상태로 와서 이렇게 해놨는데 그 아이마저도 여름에 녹았어요. 아우, 그래서 요거를 몇 번째 도전인지 모르겠어요. 또 요즘에 이제 꽃이 겨울에 베란다에서 추위에 굉장히 강하잖아요. 그래서 요 아이를 또 꽃이 조금 좀 귀하고 요렇게 했는데도 추위에도 잘 견디고 해서 요 아이를 요렇게 키워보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요 아이를 또 이제 가지고 와서 재도전을 합니다요. 작년에 거 가지고 온 거는 굉장히 흙이 좋았어요. 흙이 좋았는데 이번에는 이거를 한번 빼보시면 알겠지만 흙이 이런 상태로 되어 있어요. 야, 그래서 이거를 구매하신 분은 고민이 또 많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요렇게 해서 한번 볼게요. 물은요, 얘가요, 물 좋아해요. 물을 겉튀기 마르면 듬뿍듬뿍 이렇게 해서 키우시고요. 흙은 배수가 잘 되는 그런 흙이고, 이 구절초들은 아무개나 뭐 배수만 잘 되게 하면은 잘 자랍니다요. 그렇게 하시고, 햇볕이 요건 좀 많이 필요해요. 한 베란다에서 키우시면은 저처럼 요렇게 되면은요, 피어 있는 꽃을 가지고 오면 꽃은 계속 피어요. 그런데 그래도 한 2시간 이상, 한 3시간 정도 이렇게 햇볕이 들어오는 밝은 베란다 있죠. 그런 데에서 키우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 이게 봄에 꽃이 필 때 보면은 제가 여기 있는 것보다 저쪽 밖에 햇볕이 제일 잘 들어오는 명당 있죠. 거기다 갖다 놓으면 꽃이 두세 달 요렇게 피는 거를 제가 관찰을 할 수가 있거든요. 꽃은 뭐 봄에 3, 4월, 3월달, 4월달에 내놓으면 이게 계속 잘 피어요. 이게 올라오면서. 그래서 이게 좀 크면은 나무 목질화식으로 돼가지고요. 요렇게도 요게 자라는 아이입니다. 목질화 있죠. 딱딱하게 나무 수형으로 요렇게 돼가지고 했는데, 요게 어느 화원에 가면은요 굉장히 무거워가지고 조금 좀 낮은 화분에서 이렇게 쫙 펼쳐갖고 봉긋하게 심어져 갖고 이게 한 7, 8포트가 이렇게 자라는 거 보니까 이 굉장히 멋있어요. 목질화가 돼서 거기는 녹지도 않고 그렇게 잘 자라고 있더라고요. <laughs> 저도 그렇게 키우고 싶은데 여름에 이 아이가 좀 안 돼요. 근데 비가림을 안 해줘서 그럴 이유도 있어요. 비가림 하는 장소가 모자라기 때문에 제가 이 아이를 비를 맞추고 요렇게 키우거든요. 혹시 이제 저 따라 이제 요렇게 해서 분갈이를 이제 하시는 분들은요, 여름에 비가림을 좀 해 보시고 시원한 그늘에서 한번 키워보세요. 노지에서도 요게 잘 자라고 있으면은 댓글 한번 주시면 굉장히 감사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이제 흙을 이렇게 했는데 이 흙이요, 오래되지는 않았어요. 이 흙이 요렇게요. 오래되지는 않았는데 구절초들은요, 제가 키워본 결과로는요, 굉장히 뿌리 활착이 잘 되고 잘 자라요. 잘 자라서 이게 이 돌아 나온 뿌리 있죠. 이거를 이렇게 좀 제거를 좀 하시고요. 키우는 거는 뭐 지금부터요 봄까지는 얘가 너무 잘 자라요. 너무 잘 자라가지고 뭐 걱정 없이 키워도 되는데, 단 여름에 이렇게 해서 조금 좀 갑니다. 자, 이렇게 해서 털어서 이렇게 이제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세 개 다 털어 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하엽을 요렇게 있는 거 조금 요렇게 정리 좀 해주세요. 보통 뭐 자라면 너무너무 잘 자라죠. 이렇게 해서 이 화분에서 두세 달 요렇게 큰 것 같아요. 이렇게요. 자, 해서 다 털고, 구절초들은 워낙 잘 자라는 아이라서 이렇게 다 털고 해도요 활착이 잘 됩니다요. 너무 걱정되시는 분들은 요 정도는 흙을 좀 붙여놓고 해보세요. 요 정도로. 근데 저는 이렇게 해서 다 털고 해볼 거예요. 자, 엄마야, 요건 또 두 포기가 돼 있네요. 엄마야, 엄마야, 이건 또 <laughs> 세 포기네, 세 포기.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자, 다 털고 만날게요. 흙은요, 토동이 흙, 처음토, 토동이에서 가지고 온 온바이오를 1대1대1로 이렇게 섞고요. 계피가루를 조금 좀 얹었습니다. 블랙커피님, 요거 잘 찾아왔어요. <laughs> 감사해요. <laughs> 항상 이렇게 챙겨주셔서요. 아우, 제가 재활용을 썼더니 흙이 떨어졌나 하시고 또 시켜놓으셨죠? 흙 조금 있었어요. 근데 재활용이 제가 많이 나와 있고 흙이 괜찮아서 그거를 사용했던 거예요. 친정 엄마처럼 항상 챙겨주셔서 고마워요. 자, 요렇게 해서 했더니 어때요? 배수 잘 되게 이렇게 나왔어요. 작년에는 그냥 처음토에만 이렇게 한번 심어 봤었거든요. 그래도 여름에 녹더라고요. 아, 그래서 또 조금 좀 흙냄새 좀 맡으라고 이렇게 흙을 조금 좀 첨가했어요. 자, 이게 구절초가요, 번식이 있잖아요. 요렇게 해서 요런 것들 있잖아요. 요거 띄어서 하면 삽목이 돼요. 근데 지금 추워서 잘 안 돼요. 하실 땐 언제 하죠? 봄에. 자, 저는 요게 구두가 요렇게 워크화가 한 짝 있어요. 그래서 여기다 한번 연출을 해볼게요. 아니면은 조금 좀 요렇게 나지가 있는 거 있죠. 합식할 때는 약간 좀 요렇게 좀 올라간 화분 있죠. 요렇게 접시 대접처럼 생긴 거, 그런 화분에 모아 심기 하면 굉장히 이게 이뻐요. 자, 요렇게 해서 넣은 다음에요, 흙을 조금 요렇게 넣으시고요. 자, 여기에다가 저는 요렇게 해서 모아 심기를 할 거예요. 자, 요런 식으로요. 자, 차례차례 한번 놔볼게요. 삽목은요, 봄에 하셔야 돼요. 꽃 다 지고 나서 고를 때 삽목하시면 삽목이 됩니다요. 자, 어마, 요거 또 찢어졌네요. 요렇게 해서 분리 좀 하고요. 자, 요렇게 삽목을 해서 나온 거예요. 요런 것들도요. 자, 이렇게 해서 향이 굉장히 좋아요. 쑥향은 아니고요. 허브향처럼 요런 향기가 납니다. 자, 이렇게 했는데 꽃을 깔끔해서 또 요렇게 화려하지 않으면서 수수하고 한국적이고 동양적이어서 요런 거를 좋아하시는 분도 여기 많으세요. 요 상록구절초가요. 자, 안에를 마찬가지예요. 언제나 항상 요렇게 해서 톡톡톡 치신 다음에요. 자, 요거를 안쪽으로 약간 요렇게 빼올리시면서 요렇게 해서 우리 여기를 요렇게 정리 잘 해주시면서요. 밖에 요렇게 채워 나가시면 됩니다요. 자, 이렇게 해갖고 요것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해서 겨울에 강한 꽃 상록구절초입니다요.
올여름에는 좀 성공 좀 해가지고요. 이게 나무 수형으로 이렇게 좀 키워봤으면 좋겠어요. 노지에서 혹시 월동시키시는 분 있죠? 댓글을 좀 달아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또 지역을 좀 정확하게 좀 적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여름에 이거를 노지에 심고 싶어도요. 화분에서도 녹아가지고 여름에 이거를 노지에 심으면은 과연 우리 집이 굉장히 습해요. 참고로요. 해도 많이 안 들어오고. 그래서 과연 얘가 견딜 수 있을까 여름에 이래가지고 한 번도 노지에 못 심어봤어요. 근데 노지에서 잘 키우시는 분이 계시면 저도 한번 노지에 심어보고 싶습니다. 자, 이렇게 다 심으면서요. 마사로 이렇게 복도까지 다 했어요. 이런 식으로. 물주기는요, 화분에 있을 때는 겉흙이 마르면 듬뿍듬뿍 줘도 됩니다요. 잘 자랍니다. 너무 잘 자라요. 요즘 같은 여름 때는요. 쌀쌀해도 영하로만 안 떨어지면은 베란다에서 이렇게 꽃을 예쁘게 피워줍니다요. 자, 이렇게 됐고요. 물 한번 줘볼게요. 물 듬뿍 주세요. 자, 이렇게 심어 놓으니까 또 예쁘네요. 별 어려움은 없는데요. 여름에 저는 요게 어려워요. 여름에 매일 해마다 여름에 보냅니다. 자, 이렇게 해서 했고요. 조금 좀 스프레이 좀 해줄까요? 자, 뿌리를 다 털었기 때문에요. 혹시 세균이 침투할 수 있거든요. 밀은 몰약이에요. 이렇게 해서 듬뿍 좀 쳐줄게요. 이렇게 하고요. 또 물도 이렇게 좀 뿌려줄게요. 자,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됐습니다요. 상록 구절초입니다. 이름표도 이렇게 꽂아주고요. 자, 세 포트 이렇게 합식했는데 또 단조로운 겨울에 꼭 키우기가 좀 어려우신 분들은 이렇게 키워보는 것도 괜찮아요. 잘 자라요. 처음처럼 야생화에서 데리고 온 상록구절초 이렇게 해서 세 포트를 이렇게 합식해 봤는데요. 어때요? 예쁘죠? <laughs> 참고하셔서 예쁘게 잘 키우시고요. 여름에 잘 키우시는 분 있으면 댓글에도 좀 글도 남겨주시고 하시면 대단히 감사할 것 같습니다. 다육하우스입니다.